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10월 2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떴는데요. 케레니스 서버를 하시는 분들은 희소식이 될 만한 그런 소식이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도 지금 케레니스 서버에서 하고 있는데 감옥 탈출할 수 있겠네요. 자, 10월 2주차 업데이트 뉴스고요. 혈맹 레이드 분배 개선 기념 혈맹 레이드 이벤트를 하는데요. 이벤트 기간은 10월 14일부터 10월 28일까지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 혈맹 레이드 입장 비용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혈맹 분배가 개선이 되는데요. 레이드 종류별로 분배 조건을 설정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됩니다. 레이드 참가 여부가 OX로 뜨기 때문에 아무래도 분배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수월할 것 같고요. 드디어 캐릭터 월드 이전 이 케레니스 서버가 드디어 풀리게 됩니다. 몇 년 만에 이 케레니스 서버가 풀리는지 정말 오래 기다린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케레니스 6 서버에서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막피도 많고 아이템 값도 비싸가지고 이번에 기회를 봐서 다른 서버로 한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레니스 월드를 포함한 월드 간 이동이 진행이 됩니다. 이실로테 서버하고 기르타스 서버는 이용이 불가능하고 아마 이실로테나 기르타스도 한 1년 정도는 더 기다려야 감옥이 좀 풀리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변신카드 각성이 나오는데요. 변신 각성 시스템, 특정 등급 변신카드에 변신카드를 투입하여 경험치가 상승하고 경험치 100% 달성 시 변신카드 각성, 각성한 변신카드는 추가 옵션 부여. 와, 진짜 NC 너무한다. 카드를 이렇게 소모를 시키네요. 도대체 이런 머리는 어디서 나오는지 한편으로는 진짜 대단한 것 같네요. 지금 보이는 거와 같이 지금 예를 들어 경비병 창이 있다면 이 카드를 먹여서 이 게이지가 100%가 차면 각성 추가 옵션이 부여가 되는데 아무래도 등급별로 이 경험치 게이지 차는 게 다르겠죠. 일단 이건 나와봐야 알겠지만 와, 진짜 NC 대단하네요. 그리고 역시나 패키지가 출시가 되는데 가을날에 빛나는 팔찌 상자 패키지, 빛나는 팔찌 상자 교환권 22개와 3 빛나는 팔찌 증서 1개, 가을날에 빛나는 증표 1개, 그리고 가을날에 빛나는 티셔츠 상자 패키지, 빛나는 티셔츠 상자 교환권 8개와 4짜리 빛나는 티셔츠 증서 1개, 가을날에 빛나는 증표 1개, 그리고 빛나는 가을 상자 패키지, 명코 상자 5개와 축복 보여주면서 2개, 그리고 가을날에 빛나는 증표 1개, 지금 이렇게 패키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을날에 빛나는 증표는 제작 재료로 사용되며 가을날의 변신 카드 상자, 희귀 영웅 전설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슈르의 빛나는 보급 상자, 다이아 1200개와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30개, 아데나 교환 증서 1개, 그리고 만능 충전석 2개, 전투강화 주문서 10개, 지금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전체 서버 통합 계정당 4번 구매가 가능하고요.
네, 업데이트 뉴스는 일단 여기까지고요. 일단 가장 케레니스 서버 유저분들한테는 희소식인 이 드디어 감옥 탈출할 수 있다는 희소식이 있고요. 그리고 이 변신카드 각성, 와, 이거는 진짜 핵과금러와 과금러, 그리고 또 과금러와 소과금러, 이 격차가 더욱더 벌어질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저는 일단 영웅이 끝났고 일단 1레벨 하고 약 한 50% 정도 지금 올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이아 모은 걸로 지금 구마단 하나 구입을 했고, 그리고 2000 다이아 또 지금 모아놨습니다. 대충 한 달 동안 약 한 6천, 5000에서 6000 다이아 정도 벌었네요. 이 해적선의 보물지도 이게 하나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여기서 희귀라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제발 희귀. 아, 쓰레기. 에이, 희귀라도 한 장 나올 줄 알았더니 꽝이네요. 이 변신과 인형 합성할 게 조금 있기 때문에 이거 합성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데 일단 제가 중복으로 두 마리가 있고, 두 마리만 딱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마리씩 가도록 할게요. 아, 제발 한 마리만 나와라. 번개! 오, 일단 한 마리 나왔고요. 오, 뭐 쌍번개? 오, 오늘 느낌이 좋은데? 하나만 더. 오, 뭐야, 연속으로 지금 세 마리? 네, 일단 세 마리. 뭔가 좀 오늘은 합성이 좀 잘 되는 것 같네요. 하나만 더. 자, 일단 영웅 한번 도전할 수가 있네요. 변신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좀 녹색이라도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뭔가 변신은 좀 느낌이 안 좋습니다.
이것도 두 번씩 가도록 할게요. 제발, 제발 한 마리만. 오, 번개! 와, 이걸 안 준다고? 아씨. 아, 변신은 뭔가 느낌이 안 좋네요. 아, 제발 한 마리만. 제발 쌍번개! 일단 한 마리. 아, 일단 한 마리 나왔고. 제발 중복으로. 아, 이거 뭐야. 신규인데 이거. 아니, 있는 거네요. 자, 일단 마지막. 제발 여기서 번개가 쳐줘야 영웅 도전할 수가 있는데. 제발 번개! 아, 아쉽다. 아, 한 마리가 부족하네요. 자, 그러면 일단 인형 먼저 영웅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씩 골고루. 아, 제발 나와라. 제발. 오늘 뭔가 인형 느낌이 좋았는데 여기서 뱀파이어 하나 딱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제발 뱀파이어 있어라. 오, 있다. 번개! 아쉽다. 아, 신규 소드마스터. 일단 컬렉 P15 올라갔네요. 아, 아쉽다. 아, 변신카드 한 마리 어디서 딱 갖고 올 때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 갖고 올 데가 없죠. 지금 병코도 지금 11만 개 있기는 하지만 제가 아직 천상의 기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건 쓰는 건 아닌 것 같고, 아쉽지만 이거는 다음 기회에 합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